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롤링 블루 스라인 댄스입니다. 16 카운트 포월 레벨은 로우 인터미디에이트 자노테그 놀이 스타트 그러면 섹션 1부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섹션 1 왼발 보드 자 오른발 뒤에서 앞으로 스 스테이 박스 하시면서 오른쪽 3분의 1로 턴. 크로스, 오른쪽 3분의 1로 백. 사이드, 크로스. 약간 상체를 왼쪽으로 향하면서. 히치. 자, 크로스. 왼발, 사이드락, 리커버. 오른쪽 8분의 1로. 왼발, 포드. 이때 양손을 위로 쭉 올리시면서. 오른발부터 백. 자 손도 같이 내리면서 오른발까지 백스텝 하시고 왼쪽 8분의 1로 왼발 사이드 다시 왼쪽 4분의 1로 돌면서 두개 다 터치 밑에 부릅 밴딩 자 카운트 원투앤아 쓰리 포앤아파 식스 앤아 세븐 에잇 자, 세션 투 오른쪽 이분의 일로 돌면서 오른발 포드 자 왼발은 뒤에서 앞으로 스윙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자 오른발 픽스텝 드래그 자 왼쪽 사분의 일로 왼발 포드 왼쪽 이분의 일로 오른발 백 다시 왼발 백 오른발 백할 때 왼발 앞에서 뒤로 스윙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락 리커버 자 오른쪽 팔분의로 회전하시면서 훅자 보드 놓고 오른쪽 팔분의로 왼발 보드 오른쪽 사분의로 오른발 보드까지 1 2앤아 쓰리 포 A N A 자 그럼 풀 카운트를 보여 드리겠습니다. 5 6, 7 8 1 2 n a 3 4 n a 5 6 n a 7 8 1 2 n a 3 4 n a 5

now, third word. One, two and a uh, three, four and a uh, five, six and a uh, seven, eight, two, two and a uh, three, four and a uh, five, six and a uh, seven, eight and a. Now, third word. One, two and a uh, three, 6 N R 7, 8, 2, 2 N R 3, 4 N R 5, 6 N R 7, 8 N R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 월이 아니라 네 번째 월이네요.